안녕하세요. 십이월 구일 여덟 시 삼십삼 분 아침 시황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동시호가 보너스 종목은 엠디에스테크, 알로이스 두 종목입니다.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자, 미리 분할 매수 깔아놓고 장 시작 후 눌림 주고 급반등 나올 때 자, 분할 익절하는 초단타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초가 장 초반에 추가적으로 롤러코스터 예상되는 종목은 나무기술, 알파홀딩스, 대신정보통신, 하잉크코리아, 덱스터, 대유, 아우딘퓨처스, 한국수출포장. 자, 요 종목들도 예, 시초가에 빠르게 롤러코스터 예상되는 종목들이니까 자, 열 시까지 매수와 매도를 끝내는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슈가 될 내용 그리고 종목들 top-down 방식으로 살펴봤는데, 자, 오늘 카카오 먹통 방지법이 어제 국회 본회의에 통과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시스템 통합 그리고 네트워크 통합 관련된 종목들 자, 강세 예상되는데, 롤러코스터 예상되는데, 대장주는 모아데이터. 자, 추가 반등자리 종목은 데이터 솔루션, 인성정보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자리 종목 비트컴퓨터, 링네트, 케이씨에스, 누리플렉스, 오픈베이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글루 코퍼레이션이 이천이십삼 년 보안 위협기술 전망, 보안 관련해서 자, 어제 발표를 했는데, 자, 보안주들도 롤러코스터 예상됩니다. 자, 차트 추가 반등자리 종목 씨큐브, 아톤 보시면 되, 아톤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자리 종목 사이버원, K사인, 두림시큐리티, 안랩, 윈스, 레오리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가 엑시언트 수소트럭을 예, 국내 판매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도 자, 롤러코스터 예상되는데, 차트 추가 반등자리 종목 평화홀딩스, 대창솔루션, 삼기, 제이엔케이히터, 디와이, 평화산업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자리 종목 에스코넥, 세종공업, 지엠비코리아, 에스티엑스중공업, 폴라리스세원, 동양피스톤, 모토닉, 에스엔티에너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퍼센트 가까이 이 퍼센트 넘게 강세 흐름을 보여서 반도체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도 자, 강세 예상됩니다. 기존에 예, 브리핑 해드렸던 종목들로 자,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이슈가 됐던 종목들 bottom-up 방식으로 살펴봤는데, 자, 어제는 정부 실내 마스크 의무화, 의무화 해제 기대감에 자, 일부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 장 초반에 급등했다가 장 막판에 좀 밀려서 예, 마감을 했죠. 자, 그래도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컬러레이, 승일, 폼텍코리아, 아이패밀리 에스씨, 자, 연우 한국화장품, 본누, 클리오, 한국화장품 제조, 코리아나. 자, 전부 바닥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예, 급반등 나올 때 다들 분할 익절들 하셨을 텐데, 자, 또 예, 눌림 주면 예, 분할 줍줍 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또 눌림 나오면 분할 줍줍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꿀터치 꿀바닥자리 종목 오상자이엘, 코스, 코스메카 코리아, 현대바이오랜드, 인그로드랩, 실리콘투, 제로투세븐, 네오팜, 브이티지엠피, 인그로드랩, 콜마, 비엔에이치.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글로벌 파이브지 가입자 수 연내 십억 명 돌파 전망에 자, 오 세대 이동통신 그리고 통신 장비 관련된 종목들 강세 흐름 보였습니다. 추가 반등 자리 종목 기가레인, 나무기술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이노인스트루먼트, 이노와이어리스, 와이어블, 알에프텍, 엘지유플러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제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자, 핵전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그래서 전쟁 장기화 우려에 사료 곡물주들 그리고 비료 농업 관련된 종목들 강세 흐름 보였습니다. 추가 반등 자리 종목 대주산업, 이지바이오, 한일사료, 효성오엠비, 대동, 아세아텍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고려산업, 케이씨피드, 미래생명자원, 조비, 경농, 대유, 루보, 동방아그로, 골든 센츄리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바타 영화죠. 영화 아바타 물의 길 예매율 일 위 소식에 예, 관련주 강세 흐름 보였습니다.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엠디에스테크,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에프에스엔인데, 자, 에프에스엔은 어제 예, 유증 소식 나왔죠. 자, 오늘 조금 눌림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니까 일단 엠에스, 엠디에스테크로 대응하시는 게 유리할 걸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예, 글로벌 증시, 자, 유럽 증시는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 이어지면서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요. 자, 뉴욕 증시는 최근 연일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자, 어제 중국 경제개발 수혜주들 그리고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강세 예상되니까 자, 기존에 브리핑 드렸던 종목들 자, 눌림 줄 때 분할 줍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즐거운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